정통 hardboiled 시리즈 회색태양 제구 부 그의 사정.
조동범의 아버지는 올림픽 메달리스트였고 부산시 유도협회 회장이었다. 동범은 공부를 잘했고 음악을 하고 싶어했지만 아버지는 아들이 유도선수가 되길 바랬다. 아버지의 훈련은 매우 엄했고 이를 못 견딘 동범은 집에서 점점 멀어졌다. 거리를 배회하던 동범은 싸움이 붙었다. 그는 다섯을 때려눕혔다. 한 남자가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십성파의 강봉철이었다. 강봉철은 그를 어둠의 세계로 이끌었다. 그는 싸움을 잘했고 조폭전쟁에서 세 명에게 중상을 입혔다. 동범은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받았고 군대를 면제받았다. 출소 후 여섯 명의 사내를 모아 흥신소와 해결사 일을 했다. 하지만 동범은 이 생활이 점점 지겨워졌다. 어느 날 서울에서 최창식이 찾아와 돈봉투를 건넸다. 최창식은 사진을 보여줬다. 서지혁과 오하윤이었다. 그가 부탁한 일은 둘을 떼어놓는 것이었다. 최창식은 사실 하윤의 휴대폰에 위치 추적용 에스디카드를 심었다. 최창식은 그들의 위치를 알려주었다. 싸움을 걸고 서지혁을 손봐줘서 하윤에게 지혁의 추한 모습을 보여주라는 계략이었다. 조동범은 해변에서 오하윤을 보았다. 그녀는 해맑게 웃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잃어버린 삶을 그 미소에서 보았다. 마음이 복잡해졌다. 그는 조개구이집에서 그녀에게 다가갔다. 계획에 없던 일이었다. 원래는 서지혁에게 다가가는 것이었다. 그는 그녀에게 말했다. 남자친구가 형편없는 것 아닙니까? 그것은 진심이었다. 사건이 터졌다. 그녀가 다쳤다. 그것은 계획에 없던 일이었다. 최창식은 서지혁이 수감되어 만족했지만 조동범은 아니었다. 그녀가 매일 궁금했다. 미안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다. 그때 강봉철에게서 편지가 왔다. 영치금이 필요하니 면회를 오라고 했다. 그는 자신을 이 길로 이끈 사기꾼 선배를 혐오했지만 옛정 때문에 구치소로 갔다. 부창구치소 면회실. 강봉철과 조동범은 무미건조한 대화를 나누다가 서지혁이 화제에 올랐다.
스지혁이라고 지회인 때려서 들어온 놈 있다 아이가. 딱 보니깐 언놈아가 작업질한 것 같은데 금마 삼 년 반이나 받았다 아이가.
조동범의 가슴에 무거운 것이 내려앉았다. 그는 면회를 마치고 나왔다. 그는 그녀가 처음 실려갔던 부산 대병원을 찾아갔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한국대학병원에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조동범은 과일 바구니를 들고 한국대학병원 복도에 들어섰다. 그는 그녀의 병실 문 앞에 섰다. 잠시 숨을 고른 동범은 문을 두드렸다.
누구세요?
후딱.